네, 안녕하세요. 아, 지금 양도세 비과세 부분을 일 세대 일 주택자 구억에서 십이억 원으로 올리는 게 기정사실화되고 있고 아직 본회의는 통과 안 됐지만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양도세 비과세 부분이 십이억 원으로 올라가게 되면 양도세 계산이 어떻게 되는지 많이 좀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고 또 부부 공동명의 요즘은 절세 목적으로 많이 하시다 보니까 아니 그냥 뭐 아무리 설명 들어도 양도세 그냥 단독명일 때는 어떻게 계산하는지 좀 알겠는데 부부 공동명의일 때는 어떻게 계산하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조금 그 여러분들 헷갈려 하시는 부분 위주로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부부 공동명의랑 그냥 부부 일방 단독명의일 때를 사례로 들어서 어 구억에서 십이억 원으로 양도세 비과세 부분이 올라가면 어떻게 계산될지 부부 공동명의, 단독명의 한번 나눠서 한번 알아볼게요. 어, 예를 들어서 그 전제를 뭐라고 하냐면요. 지금 이제 서울 조정대상 지역 내 비과세 아파트를 파는 걸로 전제를 할게요. 어, 이십억, 이십억, 이게 양도가액, 양도가액, 이게 판값, 그냥 쉽게 말해서 판값. 그리고 이거를 십억에 샀다고 하시죠. 한 이천십칠 년도에 샀으면은 두 배 정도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취득가액, 쉽게 말해서 산값, 산값, 이 십억이에요. 그리고 이제 일 세대, 일 세대 일 주택이고, 일 세대 일 주택이고, 아, 글씨가 잘 안 써지네요. 어, 일 세대 일 주택이고 이 년 보유, 이 년 거주. 이거는 다 충족됐다고 보는 거예요. 이 년 보유도 했고 이 년 거주도 했고 비과세 요건은 충족됐다고 보는 겁니다. 그럴 경우에 이제 부부 공동명의일 때랑 이제 단독명의일 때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면 되게 헷갈리는 부분들 몇 군데 있거든요. 잘 한번 따라 보세요. 부부 공동명의. 부부 공동명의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전제로 할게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많이들 하시니까. 부부 공동명의일 때는 일단 어, 어떤 부분이 있냐면요. 어, 남, 남편도 이분의 일, 아내도 이분의 일이니까 남편, 아내. 그러면 이십억이니까 일단은 양도가액이 십억이 돼요. 그리고 아내도 십억이 되죠. 그럼 이러시는 분들 계세요. 어, 뭐, 그 구억에서, 지금 구억에서, 구억에서, 구억에서 십이억으로 비과세가 상향됐는데, 어, 남편 십억이고 아내 십억이라면서 양도가액이, 그러면 우린 비과세 아닌가요? 십 마이너스 십이 하면 마이너스 이니까 우린 한 푼도 안 내는 거잖아요. 라는 상담하실 때 라, 그런 질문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그렇지 않고요. 이 전체 양도가액이 십이억 원 또는 구억 이상 올라가면 어, 비과세 받으시는 건 아닙니다. 전체 아파트 가격을 기준으로 하시는 거예요. 이게 나눈 가격이 아니고요. 그러면 오케이. 그럼 양도가액은 됐어요. 그럼 취득가액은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이분의 일이니까는 오억이고 아내도 오억이에요. 그러면 양도, 양도 차익은 어떻게 돼요? 일단 오억이 되겠죠? 십억에서 오억을 빼니까. 그럼 또 이런 분들 계세요. 아, 그러면 이 양도 차익이 내가 이거 오억에 사서 십억에 팔았으니까 오억 남았는데, 아니 근데 우리 비과세라면서요. 비과세 십이억 원으로 심지어 올랐다면서요. 오르지 않아도 비과세 구억이잖아요. 그럼 이 양도 차익에서 여기서 구억을 빼든지 또는 올랐을 때 기준으로 하면 십이억을 빼면 마이너스 칠억이니까 나는 또 세금 안 내는 거 아니에요? 이 양도 차익에서 비과세 되는 부분 나는 구억 또는 십이억만큼은 안 내니까 어 빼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여기서 빼시면 한 푼도 안 내는 건데 그렇지 않고 어떻게 계산하셔야 되냐면요. 이 오억에다가 곱하기 이거 전체 이십억에 파, 이십억에 우리가 팔았잖아요. 이십억 분의 이십억 마이너스 십이억. 십이억으로 올랐을 때 전제해서요. 이렇게 해서 나오는 금액이 어, 계산을 해보면 되겠죠? 오억, 오억 곱하기 이십억 분의 팔억이죠. 오억 곱하기 이십억 분의 팔억이죠. 그러면 오억 곱하기 이십억 분의 팔억이니까 팔억 나누기 이십 하면 이억이죠. 이억. 그러면 이억이 남는데 이게 고가주택의 고가주택 양도 차익이에요. 이억이. 이억이 고가주택 양도 차익이고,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남았죠. 물론 뭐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도 있지만 그건 금액이 크지 않으니까 장특공제를 고려를 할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그럼 전제를 한 개를 더 들어가 볼게요. 전제 뭐 예컨대 이 년 보유 이 년 거주만 되면은 장특공제가 일 세대 일 주택이지만 뭐 굉장히 별로 안 나오죠. 장특공제가 안 나오고 그 이 년 보유 이 년 거주 이상은 했으니까 일 세대 일 주택이 된 거고, 예컨대 사 년 보유 사 년 거주라고 해보죠. 근데 이천이십일 년 이전에는 그냥 보유만 했으면 그냥 장특공제 십 년 하면 팔십 퍼센트 해줬는데 <clears throat> 지금부터 그렇지 않죠. 이십일 년 이후 올해부터 어떻게 돼요? 여기 사 년, 여기 사 년 <clears throat> 사 퍼센트씩 해주잖아요. 그래서 십 년 하면 이거 사십, 이거 사십, 보유 사십, 거주 사십 해서 팔십 퍼센트를 지금 해주게 바뀌었단 말이죠. 그럼 사 년 보유, 사 년 거주니까 십육, 십육이잖아요. 사, 사, 십육. 사, 사, 십육 퍼센트, 십육 퍼센트. 그러면 삼십이 퍼센트예요. 그쵸? 삼십이 퍼센트면 이거 삼십이 퍼센트 장특공제를 해주는 거니까 양도, 양도 소득금액은 그냥 여기 이억에다가, 아, 전화가 왔네요. 여기 이억에다가 곱하기 영 점 육팔을 하면 돼요.
이억에다가 영 점 육팔 하시면 되시고, 그럼 계산해보면 이억 곱하기 영 점 육팔 하면 일 점 삼육, 이게 양도소득금액입니다. 아까 뭐라고? 일 점 삼육, 일 점 삼육이요? 그러면 일 점 삼육이 이게 뭐예요? 양도소득금액. 그러면 일 점 삼육에다가 이제 세율만 곱하시면 돼요. 세율만 곱하시면 되는데 세율이 얼마나 되나, 물론 기본공제는 이백오십만 원 거기다 하셔야 되고요. 세율 보시면 잠깐만요. 제가 찾아놨는데 음, 세율이 솔직히 치면 돼요. 금방 나오거든요. 양도세율 쳐보면 이건 기본세율 적용돼요. 뭐 양도소득세도 사실 소득세 중에 하나가 양도소득세잖아요. 양도할 때 소득에 대한 세금이고, 뭐 근로소득, 뭐 사업소득 다양하죠. 소득이란 건. 근데 기본세율 적용되니까 이거 보시면은 아까 우리가 일 점 일 점 삼육억인데 일억 오천만 원 이하네요. 일억 오천만 원 이하니까 삼십오 퍼센트에서 천오백만, 천사백구십만 원 빼요. 그러면 일 점 삼육, 일 점, 일 점 삼육 곱하기 영 점 삼오, 삼십오 퍼센트 세금으로 내야 되고 마이너스 천사백구십만 원, 마이너스 천사백구십, 일억 삼천육백이라고 하죠. 일억 삼천육백만 원. 아예 기본 공제도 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이너스 이백오십만 원. 여기다가 가로를 이렇게 중, 가로를 중간에 해줘야겠죠? 그럼 양도소득금액에서 기본공제 뺐고 거기다 이제 과세표준이 나왔는데 영 점 삼오를 곱했고 마이너스 천사백구십만 원이죠. 그러면 어, 삼천백팔십이만 오천 원, 삼천백팔십이만 오천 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기본공제까지 마이너스 이백오십 했고 삼천, 삼천백팔십, 아까 얼마였죠? 삼천백팔십이만 오천 원, 삼천백팔십이만 오천 원. 요게 이제 양도소득이 되는, 양도소득세가 되는데 여기다가 우리가 그것도 해야 되잖아요. 그 뭐 부가세 같은 거, 농특세 같은 거 추가로 붙으니까 여기서 플러스 좀 얼마 된다, 대충 한 요 정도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말씀드리는 건 이 사람 양도소득세가 얼마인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부부 공동명의일 때 뭐라고 그랬죠? 이십억인데 십억, 십억 나뉘어도 그래도 어, 십억이니까 이거는 비과세 아니에요? 십이억 아래잖아요. 아니에요. 아니라는 거 첫 번째 중요하고요. 마이너스 오억 오억 빼고 양도차익인데 혹시 비과세는 십이억이니까 여기서 십이억 빼는 거 아닌가? 그게 아니고 이거예요. 이게 제일, 이거 되게 주-, 헷갈리기 쉬우세요. 요거.
이십억 분의 이십억 마이너스 십이억을 곱해야 돼요. 어, 직관적으로 생각해 볼까요? 왜 그럴까요? 이십억짜리 팔아서 양도차익이 오억 정도 남았는데 이 이십억 중에 십이억은 비과세라고 하니까 이 전체 이십억인데 오억이 남았다. 그런데 십이억은 비과세니까 이십억 분의 십이억 마이너스 십이억, 아, 이십억 분의 이십억 마이너스 십이억을 이 오억에다 곱해서 안분으로, 안분으로 계산을 해주는 거예요. 십이억 부분은 비과세 하는 걸로. 그렇게 해서 남은 게 고가주택 양도차익이고, 그럼 세율, 고가주택 양도차익에다가 이제 그 양, 장특공제 지금 바뀐 거 잘, 잘 적용하시고, 그 다음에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 빼고 그냥 세율 곱하면 양도소득세를 구하실 수가 있어요. 제일 헷갈리기 쉬운 게 요거죠. 두 개 남편 아내 쪼개니까는 이거 나 비과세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라는 거랑 이 고가주택 양도차익 구하는 거, 요거 두 가지 헷갈리시면 안 되고, 그러면 나머지는 되게 쉬워요. 그러니까 뭐가 쉽냐? 한 개 안 해본 게 있죠? 부부, 이거 지금까지 부부 공동명의였고 단독명의. 근데 남편이든 아내든 단독명의로 그냥 다 갖고 있었어요. 그럴 땐 어떻게 돼요? 이십억. 이십억이고 십억에 샀죠? 그럼 십억. 그러면 십억이 남죠? 십억이 남았어요. 근데 여기서 십이억 빼고 여기서, 여기서 십이억 또는 십구억 빼는 거 아니라고 했죠? 똑같이 설명드렸죠? 그럼 아까랑 똑같이 곱하기, 곱하기 이십억 분의 이십억 마이너스 십이억 해서 똑같이 양도차익이, 고가주택 양도차익이 나오겠죠? 그럼 고가주택 양도차익에다가 장특공제 계산해야 되죠? 장특공제 이게 뜨면 사 년 보유했고 사 년 거주했으니까 삼십이 퍼센트니까 요거를 빼야 되니까 육 점 영 점 육팔을 곱하는 거예요. 영 점 육팔을. 그러니까 이 고가주택 양도차익에서 장특공제, 장기 보유했을 때 특별히 공제를 해준다고 하니까 공제가 삼십이 퍼센트가 되니까 남는 거는 육십팔 퍼센트만 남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영 점 육팔을 똑같이 곱해주고, 그러면 양도소득이 나오고, 양도소득이 나오고 여기다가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 똑같이 빼주고 곱하기 세율. 여기 세율 아까 우리가 세율 계산했잖아요. 아까 세율 얼마로 계산했죠? 아까 세율 제가 계산할 때 음, 여기 세율 계산했잖아요. 요거 보고 세율 계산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세율을 여기다가 곱하, 곱하면 이제 단독명의 양도소득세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뭐 자세한 계산은 아까 계산했으니까 또 안 할게요.
주, 주, 잘 주의하실 게 몇 군데가 있었죠? 하여튼 요렇게 해가지고 그 양도세 부부 공동명의 계산하는 거 헷갈리지 마시고요. 또 구억에서 십구, 아, 십이억으로 상향 조정됐을 때 어떻게 하는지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네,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 하여튼 부부 공동명의 계산하는 거 너무 헷갈려 하지 마세요. 이렇게 계산하시는 겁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성우티비였습니다.